최근 급격히 늘고 있는 빈집 문제, 특히 경기도의 상황이 가장 심각한 수준에 이르는데요. 이와 관련해서 이승기 변호사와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네, 지금 경기도에서 곳곳에 빈집이 늘고 있다고 그래요.
예.
조사에 따르면 뭐 최근 팔 년 사이에 빈집 수가 두 배 가까이 증가했다, 이런 데이터도 있는데 이 빈집 문제 왜 이렇게 확산되고 있는 거죠?
일단 여러 요인들이 좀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네.
일단 전국적으로 인구 감소와 또 노령화 현상이 가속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수도권, 그 중에서도 이제 서울과 경기도와 이제 인천의 이제는 신도시를 중심으로 해서 이제 아무래도 지, 뭐 교육이나 의료 이런 이제 인프라가 집중돼 있다 보니까 인구 이동이 이제 그쪽으로 계속 급속하게 몰리면서 상대적으로 이제 중소도시나 뭐 외곽 지역 그리고 농촌 지역의 인구가 줄게 된 겁니다.
네.
그러면서 또 이제 빈집 역시 증가하게 된 거고요.
네.
그런데 이렇게 빈집이 증가하는 지역은 이 주택 공급이 돼도 이제 수요가 없는 상황이다, 상황입니다.
네, 네.
그렇다 보니 이제 빈집 증가 속도가 더욱 가팔라지는 그런 문제가 있고요. 여기에 또 빈집이 늘고 그 관리가 제대로 되지 않으면서 인근의 주거 환경이나 이제 치안까지 위협이 되면서 결국 그 지역 일대가 빈집으로 채워지게 되는 이제 악순환이 계속 이어지는 그런 형국입니다.
네, 네. 지금 말씀하신 대로 이 농촌 인구가 도시로 옮겨지면서 빈집이 늘어나는 건 좀 알겠는데, 이 농촌 지역뿐만이 아니고 최근에 좀 도심 지역에서도 특히 다세대나 다가구 주택, 노후주택들 빈집이 늘어나고 있다고요?
예. 예, 빈집 문제는 이제 농, 지방이나 농촌을 넘어 이제 도심 지역까지 이제 확대되고 있는데요.
네.
특히 도심의 이 다가구 주택이나 어, 노후 주택들이 이제 빈집으로 방치되는 사례가 계속 늘고 있습니다. 그 이유를 보면요, 이전에 이 도, 도심 지역에 자리 잡던 이 저층 주택들이 이제 이십 년, 삼십 년으로 이제 노후 주택으로 됩니다. 그런데 이게 그대로 이제는 빈집으로 방치가 되는 겁니다.
아, 네, 네.
그리고 이를 가속화시키는 게 이제 도심 지역은 이제 일 인 가구 증가 현상이 이제 뚜렷하다는 겁니다.
그렇죠.
그러다 보니 이제 다가구 주택이나 이제 노후 주택에 대한 수요가 계속 감소될 수밖에 없고, 그게 곧 이제 빈집 증가의 원인으로 이어지는 겁니다.
음, 근데 도심 지역 경우는 좀 쉽게 생각해보면 재개발, 뭐 재건축 이렇게 오래된 노후주택들을 개발하면 좀 해결될 수 있는 거 아닐까요?
예, 그렇습니다. 뭐 재건축, 재개발이 해답이 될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사업성이 담보된 이제는 특정 구역에만, 특정 지역에만 이제 국한되는, 국한되는 거라는 게 이제 문제인데요. 만약 사업성이 없거나 어, 낮을 경우에는 재건축, 재개발 진행이 쉽지 않고요. 어렵게 진행된다 할지라도 재개발이, 뭐 재개발, 재건축이 이제 지연되는 경우에는 노후주택이 계속 빈집으로 방치되는 그런 사태가 계속 이어지면서 지역 전체를 이제 침체화시키는 그런 부작용이 더 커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네. 아, 네. 지금 이게 말씀을 들어보면 재개발 재건축이 만능은 아니다. 이게 지연될 수도 있고 그럼 희망 고문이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빈집 문제를 좀 가속화시킬 수 있다.
예, 그렇습니다.
이런 말씀이겠네요?
예, 뭐 빈집이 사실 계속 증가하는 지역이라면 이미 주민들로부터 이제 비선호 지역으로 인식이 된 겁니다.
네네네.
그런데 여기를 뭐 재건축을 하고 재개발을 한다라고 해서 갑자기 주민들이 다시 모여든다? 사실 그렇게 볼, 그렇게 우리가 확신할 수는 또 없는 거고요. 물론 아예 지역 전체를 재개발해서 뭐 교육시설부터 뭐 공원, 상업시설을 뭐 대폭 확장하는 방법도 있긴 하지만 이건 거의 신도시 하나를 새로 짓는 거랑 똑같습니다. 그렇다 보니 이제 빈집 대책에 대한 뭐 빈집을 막자, 빈집을 뭐 줄이자라는 대책으로 이 뭐 이종 뭐 재개발을 뭐 쉽게 언급하기는 또 쉽지 않다라는 말씀도 드리고 싶습니다.
네네. 음, 저희가 지금 오늘 빈집 문제를 다루는 문제 이유가 단순히 주거 문제를 넘어서 이제는 좀 그 지역이 뭐 빈집을 중심으로 그 지역이든 그 빈집이든 좀 우범지대되고 이 주거 안전 문제가 좀 거론되고 있거든요.
예.
그리고 현장에서 좀 주요 문제들 어떻게 나타나고 있을까요?
예, 빈집이라는 게 단순히 비어있는 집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관리가 제대로 되지 않으면 나중에는 지역사회 전체에 악영향을, 악영향을 주는 이제는 골칫거리가 될 수가 있는데요.
그렇죠, 그렇죠.
가장 크게는 빈집은 이 관리자가 없다 보니까 노숙자나 이제 범죄자가 무단 점거하거나 아니면 위기 청소년들의 이제 아지트가 될 수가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리고 빈집 안에 버려진 가구나 가전제품, 뭐 방치된 쓰레기, 그리고 노후전소로 인한 이제는 화재 위험도 높고요. 그리고 여기에 빈집이 장기간 관리되지 않으면 건물 외벽이나 집안의 이제 붕괴 가능성도 있어서 결국에는 치안과 이제는 안전에 큰 문제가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빈집의 경우에는 또 주변 사람들이 쓰레기를 무단 투기하는 또 그런 장소가 되기도 합니다.
네, 네.
그렇게 되면 이제 쥐나 모기, 해충의 온상이 되기도 하는데 특히 여름에는 이 빈집에서 나오는 악취로 인해 주변에서 이제 민원이 자주 발생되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네, 네. 지금 말씀하신 대로 그런 다각적인 문제들이 이렇게 모이다 보면 그 빈집 한 곳이 아니고 자꾸 그 주변이 늘어나게 되고 그 전체 일대가 좀 슬럼화가 되는 경우가 있잖아요.
예, 뭐 빈집이 많으면 결국 주거 환경이 악화되고 그러면 또 새로 이사 오는 사람은 줄고 반대로 이곳을 떠나는 사람만 증가됩니다. 그러니까 빈집이 계속 증가하는 건데요. 그러면서 이제 부동산 가치도 하락되고 결국 지역 경제가 이제 쇠퇴하면서 슬럼화로 이어지는 수순으로 밟는데요. 그리고 앞서 제가 이제 빈집 문제를 재개발로 해결할 수 있다라는 말씀을 나누는데 이것도 또 한계가 있는 게요.
네.
일단 빈집이 많아지면 소유자랑 잘 연락이 안 됩니다. 그리고 이게 상속까지 돼버리면 일일이 연락해 동의를 받기도 어렵고요.
아,
그럼 정비구역 지정이나 뭐 재개발 추진이 어려워지면서 결국 도시재생사업 자체가 동력을 잃는 그런 케이스도 많습니다.
음, 이게 상속 같은 경우는 이제 집 하나가 자녀들한테 양육되다 보니까 상속되다 보니까 소유자가 많아지게 되는 거죠.
예, 예, 맞습니다.
그러면 연락하기도 힘들게 되는 거고.
그렇습니다. 예.
아, 그런 문제가 있겠군요.
자, 이제 문제 얘기를 해봤는데 좀 대안 얘기를 좀 해볼게요.
예.
이게 빈집을 최근에 이제 공공임대주택으로 변형시키거나 아니면 지역 커뮤니티 시설로 이제 바꾸는 경우가 있다고 하던데.
예, 최근 국내 여러 지역에서 이 빈집을 말씀하신 대로 공공임대주택, 뭐 지역 커뮤니티 시설로 이제 재활용하는 사례가 꾸준히 늘고 있는데요. 뭐 방치된 이 빈집을 지역사회에 유익한 자원으로 뭐 전환시켰다라는 점에서 큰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대표적인 예를 보면요, 경기도 평택시가 이 원도심에 방치된 빈집을 리모델링을 해서 청년과 저소득층을 위한 공공임대주택으로 이제 탈바꿈시킨 그런 전례가 있고요.
네. 네, 네.
그리고 경기도 동두천에서는 빈집을 철거하고 이걸 지역 아동을 위한 아동 돌봄센터로 만든 그런 사례도 있고 상당히 이 부분에 대해서 높게 평가받고 있습니다.
음. 네. 빈집 문제 해결하는 좀 좋은 계획이고 사업인 것 같긴 한데 이게 현실적으로 들어와 보면 아까 말씀하신 대로 소유주를 찾는 것도 좀 어려울 것 같고, 그리고 또 이게 개인 민간 주-, 소유주택이잖아요.
예,
그러다 보니 리모델링 할 때 들어가는 비용은 누가 부담할 것이냐 이런 문제도 있을 것 같고, 좀 진행할 때 현실적으로 어려움이 좀 있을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그렇죠. 예. 특히 이제 소유자를 찾아 이제 동의를 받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특히 소유자가 사망했거나 소재 불명의 경우도 있고요.
아,
상속 같은 사유로 소유자가 여럿이 돼버리면 이걸 매입하고 싶어도 동의율 확보가 어려워서 행정 절차가 지연되거나 아예 무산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빈집의 경우에는 리모델링을 하는 게 신축보다 비용이 더 들어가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음, 그렇죠.
그러니까 빈집의 경우 일단 구조 안전에 문제가 있는 경우가 많고 또 오랜, 기, 오랜 기간 방치되 방치되다 보니까 환경 정비나 또 방역 문제까지 있다 보니 추가 비용이 상당히 많이 듭니다.
네, 네, 네. 그렇겠죠.
그렇다 보니 공공기관이 이 빈집을 매입을 하려고 해도 예산 한계로 인해 전체 빈집 중에 극히 일부에 대해서만 이걸 추진하는 경우가 많고, 민간의 경우에는 아예 사업성이 낮아서 투자할 유인 자체가 없다라는 것도 상당한 문제입니다.
네, 네, 네. 네, 잘 알겠습니다. 문제가 좀 많아 보이는데 변호사님이니까 한번 여쭤볼게요. 이게 관련법이나 제도가 좀 마련돼 있을까요?
일단 그 빈집 및 소규모 주택 정비에 관한 특례법, 약칭해서 소규모 주택 정비법이 있긴 합니다.
네, 네.
하지만 절차가 복잡하고 까다롭다 보니까 일반인들이 이용하기에는 쉽지 않, 않다는 그런 한계가 있습니다. 그리고 빈집으로 등록해 관리하고 이를 철거하거나 재생하는 문제에 대해서는 사실 법과 제도가 촘촘히 정비돼 있지가 않습니다. 그렇다 보니 현실에서는 좀 지자체의 재량에 크게 의존하고 있는 게 또 현실의 문제이고요. 그리고 특히 소규모 주택 정비법에서는 사고나 범죄 발생 위험이 높은 빈집에 대해서는 지자체가 소유자에게 강제 철거를 명령하고 응하지 않을 경우 이행 강제금을 부과할 수 있다라는 규정이 있긴 하지만 이게 또 재산권 침해 문제 때문에 현실에선 거의 또 활용되고 있지 못한다는 또 그런 한계도 있습니다.
아, 네, 네. 사실 법적인 제도는 있지만 사실 현실적으로 좀 맞지 않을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이렇게 경기도에서 요새 최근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빈집이 늘어나고 있으니까 이 문제를 좀 해결해보자.
예.
이런 취지에서 빈집, 일명 빈집 해소 삼 법, 이 개정을 중앙정부에 촉구하고 있어요. 이 내용이 어떤 건지 좀 말씀 좀 해주시죠.
예. 일단 빈집 해소 삼 법은 지방세법, 그리고 조세특례 제한법, 종합부동산세법 이 세 개의 법을 개정을 해서 빈집 정비를 촉진시키고 어, 촉진시키고 이걸 재생하자라는 내용을 담고 있는데요.
네.
먼저 현행 지방세법에 따르면 빈집을 철거해서 나대지로 만들면 재산세가 인상되는 구조입니다. 그러니까 예, 왜냐하면 한정된 자원인 토지를 나대지로 두지 마라, 뭔가 활용을 해라 라는 의미에서 어, 재산세를 좀 어, 중과해서 부과를 하는데요.
인상이 돼요? 아, 네, 네, 네.
문제는 이로 인해 오히려 소유자가 빈집 철거를 꺼리고, 꺼리고 그대로 방치한다는 겁니다.
아, 놔두면 싼데 치우면은 비싸지니까, 제 세금이.
그런, 그렇습니다. 예. 그런데 이번 빈집해소 삼 법에서는 이 지방세법을 개정해서 빈집을 철거해 나대지를 공공 목적으로 활용할 경우에는 이 철거 전 주택 기준으로 재산세를 유지해 이 세부담을 증대시키지 말자라는 내용이 포함되어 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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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현행 조세특례 제한법과 종합부동산세법에서는 인구 감소 지역에 한정해서 세컨드홈 특례를 두고 있습니다. 예.
세컨드홈 특례요? 이게 어떤 특례죠?
그렇죠. 인구 감소 지역에 주택을 보유하게 되면은 세컨드홈으로 봐서 이대, 이에 대해서 이제 세제 혜택을 주자라는 그런 의미인데요.
그러니까 두 번째 집이지만 세제 혜택을 주겠다.
예, 맞습니다. 근데 이걸 개제해서 이번 이걸 개정해서 인구 감소 관심 지역인 이 동준, 동두천시와 포천시의 빈집까지도 이 특례 대상에 포함시키자. 그래서 빈집 활용을 활성화시키자라는 게 이번 빈집 해소 삼 법에 포함되어 있고요.
네.
결국 이걸 보면은 세제 혜택을 통해 소유자들이 빈집 철거나 재생에 적극적으로 나서게 하고 투자자들은 빈집 매입에 나서도록 만들겠다라는 건데요. 뭐 그렇게만 된다면 빈집 해소를 통해 뭐 지역을 활성화하고 또 인구 증가 역시도 뭐 인구, 인구 역시 증가할 유인을 줄 수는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결국 세제 혜택이라는 금전적 유인, 즉 시장의 원리를 통해 빈집 문제를 해결하겠다라는 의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빈집을 그냥 놔두지 말고 공공목적에 어디든 좀 이용할 수 있게끔 좀 촉진시키자, 뭐 이런 내용 같은데 좀 중앙정부가 경기도의 의견을 좀 받아들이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습니다. 예. 예.
뭐 이렇게 좀 다양한, 저희가 알아본 것처럼 다양한 정책들 또 노력들이 좀 진행되고는 있어요. 하지만 아직도 해결될 과제들은 많은 걸로 보입니다.
예.
법조인이시니까 이 빈집 문제 해결을 위해서 보면 어떤 법적인 접근이 좀 필요할까요?
예, 먼저 뭐 기존의 성공적인 사례를 벤치마킹할 필요는 분명히 있습니다. 그 지역 주민들의 좀 니즈를 반영해서 빈집을 지역사회의 자원으로 활용할 필요가 있습니다.
네.
특히 뭐 노인 돌봄이나 육아 공간, 교육이나 예술 공간 같이 지역 주민들의 이 실생활과 밀접한 공간으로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 예.
뭐 그렇게 해야 또 꾸준히 관리도 되는 거니까. 그런데 문제는 그렇게 만들기 위해서는 빈집을 골칫거리가 아닌 당당한 재산으로 인정받게끔 여건을 조성해줘야 됩니다. 중요하게는 이제 법과 제도를 정비하고 좀 적극적인 세제 혜택을 통해 빈집 철거나 재생을 과감하게 유도할 필요가 분명히 있습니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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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만약 계속 빈집 상태로 계속 방치가 된다라고 하면 이를 어떻게 처리할지 이 부분이 문제인데요.
네.
이에 대해서는 이제 빈집세라 그래서 이미 미국이나 캐나다, 일본 같은 해외 선진국에서는 이미 도입이 된 제도입니다. 그래서 이게 무슨 제도냐면 장기간 빈집 상태로 방치할 때는 재산세를 중과하거나 아니면 별도 빈집세라는 걸 만들어 이걸 부과하는 겁니다.
아.
그래서 일시적 또는 단기간의 빈집은 과감한 세제 혜택으로 이를 활용하도록 유도하고 장기간 방치된 빈집에 대해서는 좀 중과세를 통해 좀 부담을 주는 식으로 좀 이원적인 접근이 이제 좀 검토될 시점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음, 이 장기간 방치된 빈집에다 세금을 더 부과한다.
예.
좀 논란이 있을 수는 있겠지만 좀 검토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예, 뭐 충분히 검토할 만한 사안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빈집 문제는 더 이상 일부 지역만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사회가 함께 해결해야 할 중요한 과제입니다. 지자체와 정부의 지속적인 노력과 실효성 있는 대책 마련이 필요해 보입니다. 이상으로 Btv 경기뉴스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